느헤미야 11장 12장인데 10장을 보더라도요, 그 인모한 자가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와 스라야와 아사랴와 예레미야, 파스훌, 아사랴, 말기야, 학두스, 스바냐, 말룩, 하룸, 므라롯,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므술람 뭐 이렇게 해서 이름이 쭉 나와요. 특별히 이제 그 역대 상 뭐 이런 데를 보면 이름이 뭐 계속 나와요. 이런 말씀을 읽으면 은혜 받기도 어렵고 성경 읽기도 어렵고 뭐 그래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이름이 쭉 나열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중에서 이제 여기에 기록된 사람 중에서 <clears throat> 한 사람을 이렇게 불러내요. 예? 이렇게 이제 한 사람을 이렇게 불러서 당신은 어떻게 여기 오게 됐는지를 한번 간증을 한번 해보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 사람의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보면, 아, 하나님이 느헤미야는 누구였죠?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다고요. 그의 이제 형제 중에 한 명이 예루살렘에 갔다가 돌아와서, 아, 예루살렘이 좀 도대체 어떠냐 했더니 성벽은 무너지고 성문은 불탔고 백성들은 큰 환난을 당한다는 얘기를 들어요. 그 얘기를 듣고 하나님 앞에 막 금식하며 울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그러다가 내가 술 맡은 관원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었어. 그 왕 앞에 갔는데 왕 앞에 갔을 때 얼굴에 수심이 있어서는 안 돼. 왜 그러느냐? 수심이 있다는 얘기는 얘가 반역하려고 그러나? 이제 그런 뉘앙스를 갖기 때문에 왕 앞에서는 항상 밝아야 돼요. 쇼 윈도우 부부처럼 화면에 보일 때 이렇게 밝게 막 사이 좋은 것처럼 막 <laughs> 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사실조차 잊을 만큼 근심에 그 얼굴을 갖게 돼요. 그래서 왕이 묻죠. 너 뭐 근심 있지? 그때 우리 형제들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에 성벽은 무너지고 성문은 불타고 백성이 환난을 당한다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근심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내가 어떻게 해주면 좋겠느냐? 그랬더니 내가 기간을 정하고 예루살렘에 다녀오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에 왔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느헤미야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을 들으면 느헤미야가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사람들 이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사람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이렇게 돌아왔는데 그들이 바벨론에서의 삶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삶을 살았는데 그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삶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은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은혜들을 여기 나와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중에서 당신 나와서 한번 이렇게 간증해 보세요. 그러면 다 사연이 있을 거예요. 공동묘지에 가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뭐 한다고요? 네. <laughs> 사연이 다 있는 것처럼 여기 온 사람도 사연이 있을 거예요. 그 사연이 우리로 말하면 간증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인도해서 오게 하셨는데 그 중에 몇 사람만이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셨는지를 성경은 기록해 놓고 그 기록을 바탕으로 해서 기록해 놓지 않은 사람들도 하나님이 이렇게 이끄셨겠구나, 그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이제 일들을 이렇게 접하면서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면 돼요. 우리 이제 다니엘 그 기도회를 우리 이제 끝났잖아요. 다니엘 기도회 나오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 야, 정말 대단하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 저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시대에도 지금도 이렇게 세우고 계시구나. 그런 것들을 보게 돼요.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런 사람의 인생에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의 인생은 그냥 하나님께서 관심을 별로 두지 않는 그런 인생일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삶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실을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게 하나님이 하셨는데도 모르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백성의 애굽에서 나올 때 장정만 60만 명이 넘어요. 60만 명이. 그러면 보통 이제 남자가 반이면 여자가 반이니까 그러면 장정들만 해서 어른들만 하면 몇 명이냐면 120만. 120만에다가 어린아이들을 포함시키면 어떻게 줄 잡아도 200만 명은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인구조사에서 뺐으니까 20세 이상으로 120만 명, 120만 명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다 보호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그런데 광야에 나와서 진짜 애굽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고 약속의 땅을 소망하는 사람이 몇 명인지를 퀴즈를 해봤어요. 이렇게. 그랬더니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하는 사람이 2명뿐이었어요. 그러면 나머지 120만 명은 하나님이 안 도와주셨나요? 아니요, 똑같았다고요. 응? 한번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어요. 다 똑같이 종살이한 거예요. 거기에는 뭐 지위가 높고 낮음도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루에 하는 일도 네가 하는 일이나 내가 하는 일은 어때요? 큰 차이 없어. 그러니까 애굽에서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이렇게 뭐 저울을 재가지고 누가 뭐 어떻고 저쩌고 뭐 이렇게 나눈다 그러면 이게 그 저울이 거의 기울 사람이 없는 거예요. 똑같이 종살이를 하고 이렇게 왔으니까. 그러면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약속의 땅에 들어갔는데 그 사람만 하나님이 특별히 뭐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그냥 알 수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들이 지금 하나님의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이렇게 이제 경험하고 그 사람들에 대해 그 사람들의 막 이렇게 간증거리를 보잖아요. 그때 왜 그 사람들은 그렇게 막 간증이 생기고 우리는 뭐 그냥 평범한 것 같으냐? 간단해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제대로 이렇게 깨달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면요, 그 다음 내 발걸음이 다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깨닫지 않은 것과 깨달은 것 다의 그 발걸음이 다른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예심에서 이제 우리 조헌 중에 한 분이 계속 이렇게 이제 노방 전도를 하다가 쉬었어요. 한 학기를 마치고 좀 텀을 두고 쉬었어. 그렇게 쉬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전도를 이제 하려고 하는 그 타이밍에 우리 조호 모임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매일 이렇게 갔을 때 내 영적 상태와 전도하러 가지 않았을 때 영적 상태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내게 베푸시는 은혜를 사람들과 나누었을 때, 그걸 고백했을 때 내 상태와 그러지 않았을 때 내 상태가 달라진 거예요. 그러면 그 목사님 삶이 전도하러 나갈 때하고 전도하러 안 나갈 때하고 다르냐? 아니요. 그 삶이 그 삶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우리가 어제 살아가는 거나 오늘 살아가는 거나 특별하지 않잖아요. 특별하지 않아요. 그런데 전도하는 것과 하지 않은 것이 달랐다는 거예요. 영적인 상태가 달라진 거예요. 이게 뭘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왜 놀라운 일들이 안 일어나는 것 같으냐? 그러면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120만 명이 나왔는데 두 사람만 들어갔다고 했어요. 두 사람. 근데 그 두 사람이 똑같이 종살이 하던 사람이었어요. 그 두 사람은 뭐라고 그러냐? 약속의 땅에 가서 막 키가 큰 사람, 성이 견고한 것, 이런 것들을 딱 보고 뭐라고 하느냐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근데 나머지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그들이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근데 그렇게 10명이 보고를 했는데 그 10명의 말에 60만 명이 다 어떻게 해요? 동조해요. 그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여호수아와 갈렙이 광야에서의 삶은 어떠했느냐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찾아보기는 어려워요. 근데 여호수아에 대한 얘기는 나와요. 뭐 할 때 나오느냐면 예언할 때 나와요. 제재해야 되지 않느냐 그랬을 때 모세가 어떻게 해요? 놔둬라. 이제 그런 내용으로도 나오는데 <clears throat> 보세요. 광야에서 광야 생활하는데도 똑같이 생활하는 거예요. 똑같이. 뭐 거기에서 뭐 특별할 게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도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도 주시고 막 반석에서 물도 내주시고 그들을 광야의 이 독충들 있죠. 예? 전갈이라든지 이런 것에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거기서는 뭐 옷을 거리하고 살 수 없으니까 신발도 헤어지지 않고 옷도 헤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특별하게 역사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광야에서 빙글빙글 돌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 알면 우리 교회의 내일이 달라지고요. 내게 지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면 내 삶이 오늘과 내일이 달라요. 그래서 성경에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12장에도 보면 이렇게 나와요. 뭐 11장에도 사람 이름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12장에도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룩과 핫두스와 스가냐와 르훔과 므레못과 잇도와 긴느도이와 아비하와 이렇게 해서 사람들 이름이 쭉 나와요. 그러면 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딱 이렇게 불러내서 당신은 제사장으로서 레위인으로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나요? 그렇게 하면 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왔을 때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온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거와 같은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 전문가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에 대한 준비를 해요. 준비. 아마추어는 어떻게 되느냐? 준비를 해놔도 꼭 뭐가 있어요? 빠뜨리는 게 있어요. 빠뜨려요. 빠뜨려. 그런데 전문가는 준비할 때 어떻게 해요? 꼼꼼하게 필요한 것들을 다 준비해요. 하나님의 백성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빠진 것이 있고 자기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어떤 것이 있고 이랬으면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셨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뭐가 없느냐? 이게 감사하기가 어려운 거야. 마치 너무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애굽 사람들한테 막 물품을 구하잖아요. 달라고 하면 다 줘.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시내산에서 율법도 받고 성막을 지을 설계도도 받는데 그 광야에서 성막을 짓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어디서 공수해 오지 않았어요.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낸 거예요. 농사지어서 어떻게 해서 가져온 게 아니라니까요. 냈는데 그것으로 성막을 지어요. 여러분 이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어떤 사람이 실을 구하는 거야. 아니, 종살이하고 나올 때 뭔 실을 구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근데 어떤 사람은 실을 구해. 나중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천막을 만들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막을 지라고 해놓았는데 질 재료가 없어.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해도 순종할 방법이 없는 거야. 근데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준비를 하나님이 이미 다 해놓으신 거야. 그러면 성막을 지을 때, 야, 진짜 하나님 대단하다.
내가 왜 그걸 구했는지 모르는데 그걸 달라고 했더니 그게 또 줘. 가져왔더니 이렇게 쓰임을 받는구나 하고 성막을 지을 때 내놓고 지어지는 것들 때문에 얼마나 큰 기쁨과 감격이 있었겠어요. 지금 여기 돌아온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성벽을 쌓고 이런 공사를 하는데 거기에 필요한 것들이 이미 하나님께서 다 준비시켜 놓은 거야. 그리고 제사장들도 이렇게 제사장들 나름대로 이렇게 분파 그 가족별로 다 이렇게 하는데 어느 한 가족이 비어 있는 게 아니라 가족들마다 다 살아서 돌아온 거야. 그런 것들을 보면 이 백성들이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다 보호하시고 회복시켰구나 하는 정말 감격이 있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름들이라든지 성벽을 쌓는다든지 이건 단순하게 그냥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성을 쌓는다 그 이상의 놀라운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속에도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다 들어있다고요. 그런데 내가 그걸 모르는 거예요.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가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세세토록 찬양한대요. 그럼 맨날 하나님만 찬양하면 무슨 재미가 있느냐 그러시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그건 몰라서 그래요. 몰라서. 왜 몰라서 그러냐고 하느냐 그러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에게 기쁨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 코미디를 보더라도요, 보는 순간만 이렇게 막 웃을 일이 있고요. 어떤 일은 보아서 웃었는데 돌아서 생각해봐도 웃어. 아니, 그런 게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것은 똑같은 웃음 개그를 한다 하더라도 그 개그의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이 크기가 끝이 없는 분이신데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하신 것을 알면 하루 찬양하고 말겠어요?
세세토록 존재하시는 그분을 깨달아 알았는데 하루 찬양하고 말고 한 달 찬양하고 말고 1년 찬양하고 말겠어요? 그 위대하심을 내가 온전히 깨달아 알았다. 그럼 영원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깨달아 알면 그 깨달아 한 기쁨도 뭐 하겠어요? 영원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세토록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천국에 가면 하나님이 내 인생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봐요. 지금은 우리가 못 보는 게 많아요. 가려져서 못 보는 게 많은데 그때 가면 다 보여요. 그래서 이제 임사체험, 죽음에 갔다가 다시 살아난 임사체험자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떤 거냐면은 자기가 살아온 일생이 순식간에 보이더라는 거야. 근데 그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이 본 인생 중에 자기가 인지하는 자기 인생이 있는가 하면 까먹은 자기 인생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생각나지도 않는 그 인생도 볼 거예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 은혜 중에 우리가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것들이 이렇게 수북히 쌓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뭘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냐면 내 눈을 열어서 하나님이 하신 귀한 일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발견하면 내일이 다릅니다. 왜 우리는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느냐, 맨날 반복되는 인생을 살아가느냐 그럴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제가 다르고 오늘이 다르고 내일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사람들의 이름이 전부가 아니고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하고 회개하고 이렇게 내 집에 가서 집도 짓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하신 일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 이야기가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속에 다 들어있어요. 지금 우리들 속에도 그런 얘기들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다니엘 기도에 나온 그 20명의 처음에는 이제 김은우 목사님인가요? 그 목사님 설교했으니까 그 목사님 제해 놓는다 하더라. 물론 그 목사님도 간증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둘째 날부터 20일째까지 19명의 사람들이 말한 그 간증이 사실은 우리 속에도 다 있는 거예요. 우리 속에도. 다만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니까 오늘이 내일 같고 내일이 모레 같고 뭐 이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잖아요. 그러면 오늘이 다르고 내일이 다르고 모레가 달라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깨달아 알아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새겨지는 간증이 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고 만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를 보내주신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감화 인도 승리케 하시는 은혜가 오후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